자, 맵이 배드엠 이거 패치했나 볼게요. 그 배드엠 이거 뚫리는 거. 뚫려, 막혔네. 패치했네. 드디어 데바데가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해리포터 고쳤습니다. 해리포터 그 버그 고쳤네요, 지금. 배드엠 작은지 뚫리는 거. 이거 1인용이야, 설마? 1인용 확인. 근데 이거 안 보이네. 이런 그지 같은 발전기. 만약에 마이어스나 고패 나오면 어떡해?
식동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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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동새.
만약에 마이어스 나오면 나 죽는데, 이거? 아니, 닉네임 식구와 동거하는 섹시남인데 <laughs> 닉네임 따라 식구 나오면 어떡해요? 에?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와, 진짜 소름 돋네?
남친 등장하.
조용히 하세요. 와, 개무섭네? <laughs> 아니, 하필 닉네임도 저 닉네임 지금 저런 거라서 하필 만나도 쟤를 만나냐. 아, 왜 다 있다. 회복도 못 썼네. 까비.
신혼집 보러 다니시나요?
조용히 하세요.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하필 또 1인용인데 하필 또 밀폐된 공간에 하필 또 마이어스요.
남편 집에 안 들어와서 잠옷바람 그대로 입고 왔네.
뭔 소리야. 저기 평상복인데 쟤는.
둘이 집에서 단둘이 같은 방에서 뭐야 뭐야.
발전기요, 발전기에 제너레이터요, 제너레이터 임마. 제너레이터로 뚝배기 깨져보실래요?
일하느라 피곤할까봐 동거남이 데리러 와주고 다정하네요.
뭔 소리예요. 동거남 왜 저를 때려요, 왜 근데. 쉣. 야, 캐비넷, 캐비넷. 그 판자나 없으면 캐비넷. 일렀다, 저거. 아유, 씨.
발전기요. 어머 이게 뭔 소리야 뭐야 뭐야 못 들은 척할래?
뚱뚱뚱뚱뚱뚱뚱뚱. 안 찔렸네? 아, 맞네. 얘들아, 딱 봐도 그 묘식인 것 같으면 좀 캐비넷 좀 들어가면 안 되냐? 어? 딱 봐도 사이즈가 묘식이구만. 천벌도 있네. 루블 천벌거미. 에도우는 묘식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발전기가 다 됐나봐요.
이 판은 일단 나가긴 글렀어요, 지금.
이제 다른 팀원들 지금 나이픽 닉네임 욕하고 있다.
왜 나를 욕하고 있어? 제가 식구로 들어온 거지. 내 잘못이 아니야. <laughs> 제가 식구로 입장해서 식구를 한 것뿐이지 나는 잘못이 없어. 저 친구가 방에 들어와서 하필 식구를 하는데 식구로 마침 들어와서 닉네임을 보니까 닉네임 중에 저는 닉네임 있었을 뿐이고 나는 죄가 없어요.
맞아요, 사랑이 죄는 아니죠.
지금부터 무료 도네이션이나 도네이션 하시는 분들, 아니 해도 상관없는데 약간 놀리는 식으로 말투 하시는 분들 다 감옥에 넣겠습니다. 예. 분명히 말했어요. 감옥에 넣는다고. 야, 이 변태 같은 놈아. <laughs> 그만해. 야, 거미 개빠르네? 거미 미쳤냐? <laughs> 왜 이렇게 빨라, 거미? 솔로, 솔로, 이 새끼. 다 죽었으면 좋겠다. 내 개인적인 바람이야. 제발 다 죽었으면 좋겠다. 저 방에 그냥 올킬라서 그냥 영원히 게임 안 끝났으면 좋겠다.